어느새 새해 특별 아침 예배의 마지막 아침입니다. 새해 시작하는 일에서의 마지막이라는 말은 이제 제대로 시작을 해보자라는 그런 의미도 담겨 있겠죠. 새해라고 해서 우리가 올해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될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없습니다. 그렇게 바라긴 하겠죠. 우리는 또 어디선가 또 어려움을 만날 수 있고, 거기에서 어떻게 우리가 대처하고 견뎌내고 이겨내느냐, 그런 삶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자병법의 마지막에 제일 상수는 줄행랑 치는 거라고 다들 알고 있습니다. 도망치는 거죠. 이래도 보고 저래도 보고 안 될 때에 마지막은 도망가는 길밖에 내가 살아남을 길이 없습니다. 이 시편 7편의 부제는 다윗의 시가욘이라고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시가욘이라는 뜻은 탄식시, 슬픔의 노래라는 그런 부제입니다. 싸움을 피해서 내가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의 이야기들, 그게 썩 유쾌한 그런 상황은 아닐 겁니다. 그래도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이 꼭 온다는 거죠. 도망가는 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내가 도망간다는 건 내가 그 상황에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마지막 선택이 도망가는 겁니다. 패배는 언제나 쓴 법입니다. 그러나 내 인생에서는 패배가 없다, 그렇게 장담할 사람이 또 아무도 없다는 거죠. 누구나 어떤 자리에서는 다 이 패배를 또 맛볼 수밖에 없습니다. 패배를 맛보고 그리고 또 다시 일어나고 또 패배를 경험하고 또 일어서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죠. 우리가 흔히 백전노장, 백전노장 그렇게 다윗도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 그 백전노장이라는 게 백전백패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수많은 싸움을 경험하면서 지기도 하고 때론 이기기도 하고 때로는 지쳐 들어가기도 하지만 때로는 패퇴해서 또 회복이 안 될 만큼 도망가서 숨어 살아야 하는 그런 때가 있는 걸 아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서도 이 정도 다들 살아왔으면 개인적인 차이는 다들 있겠지만 다들 웬만큼 자기 인생에서의 백전노장들입니다. 별 일들을 다 겪었겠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옛날에 있었던 일, 자기가 겪었던 그런 이야기들, 그런 걸 풀어낼 때 보면은 참 어떻게 살아남았을까. 지금 한 8, 90세 되는 어르신들은 우리나라 전쟁도 겪고 일제시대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지금 이 AI 시대까지 살아오시는 그런, 야, 어떻게 살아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인생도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는 싸움에서 이길 때는 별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나 내가 패배해서 도망가야 하는 그 인생의 순간에 어디로 도망가야 하느냐, 이건 자기의 목숨이 걸린 문제입니다. 어디로 피할 것이냐. 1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내가 피해야 하고 도망가야 하는 상황은 반드시 오는데, 그때 내가 도망갈 때 정확하게 어디로 도망가서 피해서 숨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더 명확하게 알아야만 그래도 목숨만은 건질 수 있습니다. 즉 내가 살아야 하는 길이 그냥 도망가다 보니 어쩌다 보니 내가 여기 왔네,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죽고 사는 문제이고, 이건 전쟁터에 나가서 거기서 죽고 끝나는 그런 것이라면 전쟁의 과정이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후퇴하자라는 명령이 들렸을 때 어디로 집결하는 거죠. 장수들의 전쟁에 나갈 때에 모두에게 주지시키는 것, 만약에 우리가 후퇴하면 여기 선까지, 이 장소까지 우리가 다시 물러설 거야 라는 것들이 이제 정해져 있는 겁니다. 거기에는 후진이 있는 겁니다. 선봉이 있고 그 다음 후발대들이 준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도망쳐 나올 때 여기에서 지원을 해주면은 그래도 남아있는 병력들은 이제 살아남고 다음을 또 준비하게 되는 겁니다. 다윗은 이런 전쟁의 전술 전략들을 다 알고 있죠. 그러니 내가 어디를 도망간다라는 것이 그냥 전쟁에 졌으니까 꽁무니가 빠지게 도망가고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내가 어디로 돌아와야만 내 생명이 보존되고 다음의 싸움을 또 이겨낼 수, 준비하고 이길 수 있는가를 아는 그 자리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렇게 전략, 전술적으로 돌아온다고 해도 패배해서 도망 나온다는 것은 기분 나쁜 일이죠. 그리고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고, 그래서 탄식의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탄식의 노래를 부르면서도 이 사람이 어디를 향하느냐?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신이고 승리를 주시고 늘 하나님 이름으로 나아가면 다 이기고 승승장구할 줄 알았는데 지금 이 패배해서 겨우 목숨 부지하려고 돌아오는데도 그의 돌아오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거죠. 그럼 그렇게 패배해서 돌아오는 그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벌 주시고 처형하시고 제거하실까? 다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다라는 이 고백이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 나가서 싸운다는 그런 것보다 더 많다는 겁니다. 우리는 웬만한 우리의 일상은 지켜주는 성 안에서의 평온한 삶을 원하지, 365일 나가서 싸우고 계속 칼 들고 그냥 사람 죽이고 그런 일이 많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싸워야 될 때는 어쩔 수 없이 나가서 싸우지만 싸움이 끝나고는 다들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누구도 그 전쟁터에 남아서 계속 싸움만 해가는 걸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도 하루를 살아가지만 일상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집 밖에서 보낸다라고 생각하지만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우리가 돌아올 집이 있을 때에 우린 나가서 살아내는 겁니다. 돌아올 집이 없다 그러면 나가서 살아내는 것이 불가능해요. 우리가 홈리스 이런 말 하지만 하와이는 홈리스들이 참 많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렇다고를 하는데 그분들이 집이란 게 없는 거예요. 말 그대로 홈리스죠. 그러면 이분들이 하루 종일 뭘 하느냐? 그냥 정처 없이 방황을 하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 아무 능력이 없고 그런 사람들이냐? 그렇진 않겠죠. 지금 요즘 시대에는 하와이만 홈리스가 있느냐? 우리나라도 넘쳐납니다. 자가 집이 없으면 다 홈리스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홈리스들이 왜 그렇게 하루를 그렇게 소일하고 하느냐?
나가서 일을 하고 그런 것들이 참 의미를 못 느끼는 겁니다. 돌아올 곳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뭐 경찰이든 뭐 정부에서 나와서 그 현장을 철거를 시키고 추방을 하면 또 다른 데로 밀려나야 되기 때문에 그냥 거기 머무르면서 하루 종일 있는 거죠. 우리에게 피할 곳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시라는 것은 우리의 돌아올 곳이라는 겁니다. 그냥 어떤 형편이든 어떤 모습이든 내가 나가서 경험할 수 있는, 겪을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은 그냥 거기서 죽는 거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최악의 상황이 돌아오는 겁니다. 군인에게 있어서 나가서 죽으면 장렬하게 전사했다 그래서 뭐 훈장을 받기도 할 수 있겠지만, 패배해서 돌아오는 그 걸음은 그 수치감을 감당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때 돌아올 때 우리의 돌아오는 그 자리에 우리를 그래도 용서하고 품어주는 그 성의 주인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길이 비록 비참하고 슬프고 아프지만 그래도 돌아오기를 포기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교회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경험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적 싸움에서의 이 패배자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는 곳입니다. 교회는 성공해서 나오는 곳이 아니에요. 다들 넘어지고 자빠지고 뭐 열심히 살아보려고 그랬는데 안 되고, 뭐 신앙을 잘 지키려고 그랬는데도 또 실패하고 좌절하고 또 죄의 습성에 따라서 또 죄에 빠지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다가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나오는 자리가 교회라는 곳이에요. 교회는 그렇게 이리저리 깨지고 자빠지고 상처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죠. 그러니 여기 모여서 다시 예배함으로 힘을 얻고 회복해서 또 나가는 겁니다. 패배자들은, 뭐 실패한 사람들은 뭐 들어오지 마시오라고 한다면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언제든 어쩌면 이 다윗도 이런 노래를 함께 부르고 있는 거예요. 너의 패배가 너의 패배로 끝나게 두지 않겠어? 라는 의지라는 겁니다. 아니, 왕이 이 패배자의 노래를 왜 만들어 부르게 하냐는 거죠. 패배했을지라도 언제라도 다시 그 노래를 부르면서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 노래가 어쩌면 마지막 돌아올 수 있는 힘과 그 소망의 그 실오라기 같은 근거가 될 수 있다면 이 노래를 부르면서 다시 돌아오라는 겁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뭐 대단한 성공을 하고 뭐 성취가 있어서 그래서 주일날 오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졌을지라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다시 돌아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으로, 은혜의 자리 앞으로 나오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오늘 새해를 맞이하면서도 우리에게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물론 성공하고 이기게 하시겠죠. 그러나 늘 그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0번 이기다가 한 번 패배하면 끝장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이 나라의 아이들도 그래요. 아이들도 10번 시험 잘 치다가 한 번 망치면 그 인생 끝난 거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게끔 만들고 있는 거예요. 부추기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10번 져서 돌아와도 또 한 번 나가서 살아낼 수 있게 그렇게 돼야지. 그래야지 세상을 함께 살아나갈 수 있는 거지. 누가, 우리가 살아봐서 알지만 누가 10번 나가 싸우다가 한 번 집니까? 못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10번 지어서 돌아와도 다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희망과 그 믿음이 있다면, 그 용기가 있다면 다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10번 졌을지라도 그 다음에 다시 나아가서 이길 수 있다라고 힘을 얻는 곳, 그곳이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앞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탄식의 노래, 시가yon 이러면서 부르면서 돌아오는 사람들이, 아유 졌는데, 아유, 졌지만 그래도 이렇게 오니까 하나님 저 잘했죠? 그러고 돌아오는 그런 마음이 아니란 거예요. 무너지는 마음으로, 즉 회개의 자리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렇게 돌아오는 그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올 때에 마지막의 단계는 뭐냐? 이들이 왜 우리가 패배하고라도 하나님께 나오면서 이 노래와 찬양을 가지고 나오는 이유는 구원의 마지막 단계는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주시지 않으면 이 구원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겁니다. 2절 말씀 보시면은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지금 내 패배에서 돌아오는 길이 그냥 터벅터벅 힘 다 빠져가지고 그렇게 여유 있게 걸어온 길이 아니라 어쩌면 행군에서 나아갈 때보다 더 급한 마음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바둥거리면서 발버둥 치면서 돌아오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왔는데 거기에서 만약에 그 내가 내 피난처 되는 그 도피성에서의 문이 열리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거죠.
그 문을 열어주셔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에 내가 와서 이 탄식의 노래, 패배자의 노래를 부르지 않으면 네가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알겠냐는 거죠. 그때 내가 하나님을 부르고 다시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여호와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이렇게 노래하지 않으면 네가 누군데 이 전쟁통에 누가 함부로 성문 앞에 와가지고 성문을 두드려. 그 찬양의 소리를 들을 때에 하나님이 그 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그냥 그 성문 앞에서 죽는 겁니다. 쫓아오는 추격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 유명했던 드라마 추노라는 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 추노가 도망간 노비를 잡아오는 거예요. 아니, 노비도 추격해서 잡아오는데 전쟁터에서 도망가는 적군을 누가 그냥 둡니까? 그런데 돌아왔을지라도 피해왔는데 마지막에 하나님이 구원의 그 손길을 내밀어서 우리를 건져주지 않으시면, 즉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구원해 주시지 않으면 결국에 전 돌아왔습니다, 그냥 그걸로 끝이라는 거예요. 교회에 왔는데 하나님이 이 예배 자리에서 그 우리의 아픈 상처받은 우리의 영혼들을 찾아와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 영혼을 어루만지시고 치유해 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다시 못 나간다는 겁니다. 구원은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햇님 달님 이야기를 잘 압니다. 이 산골에 사는 이 남매가 햇님 달님이 되는 그 과정이, 이 호랭이가 와서 이 햇님 달님을 잡아먹으려고 하죠. 이 호랭이를 늘 이렇게 민화에서는 좋지 않은 부정적인 이미지로 그려내는데 호랭이 잘못이 아닙니다. 나쁘게 그려지는 건 호랑이가 아니라 호랭이입니다. 이 호랭이가 그 당시에 그 백성들을 괴롭히던 이 탐관오리들, 오염된 권력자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 호랭이가 이 남매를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남매가 도망가다 도망가다가 방에서 부뚜막으로 어디로 창고로 도망가다가 밖에 뒷마당 뒷뜰로 도망가서 하늘에다가 기도를 하죠. 살려달라고. 그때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옵니다. 그 동아줄 타고 올라가서 하늘에서 해님과 달님이 됐다고 하고, 그거 보고 이 호랭이가 또 나도 동아줄 주시오 했는데 이 썩은 동아줄이 내려왔는데 그걸 잡고 올라가다가 떨어져서 그 수수밭 위에 떨어져 죽었다. 그래서 그 여전히 수수밭의 끄트리가 지금도 빨간색으로 자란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저는 모든 이 동화나 민화나 이런 것들의 이야기가 다 옛날 이 상상력 풍부한 우리 부모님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아이들 저녁에 이 잠들기 전에 그 부뚜막에 모여 앉아서 이야기를 들을 때에 여러 가지 주의사항들을 이렇게 이야기로 풀어낸 그것들이 전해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 과거에 수수밭에 함부로 나가서 놀지 마라라는 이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그 붉은 빛이 두는 그 수수밭의 그 이미지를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지를 다 이 스토리텔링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경고를 하는 거죠. 뭐 어찌됐든 그 배경이나 의미가 어찌됐든 그 마지막에 구원하는 하늘님의 그 은혜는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원할 자와 멸망할 자를 선택을 하신다는 거예요. 구원받을 자들은 구원하시고 뭐 잘못된 자들에게는 그 회개하지 않고 죄로 가득한 자들은 벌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건져주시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교회 나왔는데, 아, 제가 교회 나왔어요, 교회 나왔어요, 이렇게 열심히 했어요 해도 하나님이 건져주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가지고 나온 그 상처받은 영혼들은 회복될 길이 없습니다. 겉으로야 뭐 저도 그렇고 성도들도 뭐 그럴싸하게 옷 갖춰 입고 그걸 괜찮게 보이는 모습으로 나와서 앉아 있고 앞에서 말하고 하지만 결국 성령님이 우리를 만져주시고 회복해 주시지 않으시면, 그러면 우리가 교회 나와서 아무리 뭐 많은 일을 해도 우리의 이 깨진 마음, 패배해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온 그 우리의 영육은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회복이 안 됐는데 다시 전쟁터에 나아간다? 당연히 그럼 이번에는 죽는 길이죠. 즉 우리의 예배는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전적으로 드리면서 여기에서 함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치유받고 힘을 얻지 못하면 난 이제 나가면 죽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나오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내가 그냥 잘 살고 있었는데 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잘 살았는데 아유 뭐 일요일날 한번 나가주지. 마치 이 자리가 무슨 내 인생에서의 뭐 버려진 어떤 자리, 뭐 지푸라기, 짜투리 그런 자리, 그런 시간이라고 여기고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그럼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구원자로 대하는 태도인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왜 달력이 일요일부터 시작하게 됐느냐? 물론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저는 일요일 예배함으로 힘을 얻어서 우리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출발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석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서 여기에서 우리가 힘을 얻고, 즉 우리의 출발점은 여기입니다. 우리의 출발점은 세상이 아니에요. 우리의 출발점은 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집이 원래 우리 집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원래 우리의 정체성인데 거기에서 잠깐 나와서 싸울 일 싸우고 해결할 일 해결하고 다시금 돌아가야 되는 우리의 원점, 우리의 회복, 그 복귀의 지점이 여기라는 거예요. 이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멀리 원정을 가고 어디 치열한 전쟁터에 가더라도 우리가 어떤 경우에든 다시금 돌아와서 재정비하는 곳이 어디여야 하느냐, 그게 우리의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련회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그 수련회는 여기서 수련한다는 말, 그 말도 영어도 retreat이에요. Retreat은 후퇴하다라는 뜻입니다. 전쟁터에 나가서 어디로 후퇴하냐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본진, 우리의 본영, 그곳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수련을 어디서 해요? 수련을. 누가 수련생이 되느냐? 내가 정해진 스승으로부터 다른 모든 일에서부터 자유롭고 온전히 이 스승의 그 가르침만 집중할 수 있는 그 특별한 배움의 터, 공간, 그곳이 수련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수련회도 하고 그 retreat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배도 그렇고 우리가 늘 돌아오는 그 자리, 내가 성공을 하든 패배하든 어떤 경우에라도 돌아오는 것은 이 하나님의 앞자리가 되시고 은혜의 자리가 되시고 예배의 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해 나아갈 때에 우리 안에선 놀라운 부흥이 일어날 겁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깨지고 상처받고 넌 이제 끝장났다라고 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리바이벌 하시고 다시 우리를 고치시고 싸매시면서 새롭게 우리를 다시 조성하셔서 괜찮아, 이제 됐어, 또 나아가봐, 괜찮아 라고 하시는 그 부흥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합심기도 드리시겠습니다.